그 유대인의 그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이 초막절, 이제 추수감사절 같은 그러한 절기입니다. 이런 절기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이제 그 말씀을 증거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가르침의 이제 결론 부분에 해당되고요. 이제 생수의 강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초막절 그 절기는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일주일 동안 이렇게 지키는 연례적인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중간에 그 축제에 참, 참가를 하셨죠. 그래서 삼, 사일째 정도 되는 날 참석을 하시고, 오늘은 이제 그 마지막 날 생명의 말씀 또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처럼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 건 첫 번째, 우리가 생명으로 초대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생명입니다. 생명이 없으면은 다 소용이 없어요. 사람들이 뭐 권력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지만 제일 힘들 때가 이제 건강을 잃게 되면은 그게 다 소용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더군다나 이제 무슨 뭐 암이 걸린다든지 중병에 걸리면 이게 뭐예요? 그 병에 걸렸다는 거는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는 거죠. 그럼 그 전에 귀중하게 여겼던 게 다 하찮게 여겨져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제일 중요한 건 생명입니다. 그게 있고 나서 뭐 그 다음에 다음 단계가 있는 것이죠. 육체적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영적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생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그거를 다 놓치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삼십칠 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일주일 동안 이제 계속된 이 초막절 이 마지막 날에는 그 명절 끝날 제사장들이 이제 실로암 연못가에 가서 물을 길어서 제단에다 이렇게 붓는 의식이 있습니다. 이 유태인들의 의식이에요. 그 의식을 통해서 이 그 초막절 절기를 이렇게 어떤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이 근거는요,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곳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길어서 제단에다가 제사장들이 붓고, 그리고 그 의식을, 초막절 절기를 마치는 의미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이제 광야를 이렇게 지날 때 사람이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바위를 쳐서 물을 내게 하셨잖아요.
예, 생수가 흘러나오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그 물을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의미가 있고요. 첫 번째는. 예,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지을 때도 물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물이 없으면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을 할 때든지 아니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든지 물이 곧 생명입니다. 그래서 서양 철학사에서 이제 최초의 철학자를 탈레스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탈레스라는 사람은 모든 세상의 근원이 된 이제 아르케라 그러는데 그거를 이제 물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그 탈레스라는 사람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인데 예, 이성적으로 이렇게 살펴봐도 물이 제일 생명의 근원이다라는 것을 어, 그 사람은 나름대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 물이 그렇게 중요하고 생명의 본질적인 것이고 근원이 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날에 그거를 보면서 그 의식을 보면서 물을 이렇게 붓는 그 초막절 절기의 마지막 날 의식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생명의 물에 대해서 이렇게 생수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은 참 이 선교하고 설교하시고 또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는데 접촉점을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 저, 시적절하게 뭔가 공통되고 접촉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화제를 잘 잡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는 사실 관계 전도를 좀 그러니까 많이 필요한 시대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노방전도, 축허 정도 이런 거 다 귀하죠. 근데 이제 너무 우리 나라 상황이 그 기독교에 대한 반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관계 전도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신천지가 이만희 그 교주가 이단이잖아요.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엄청나게 부흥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 일단 뭐 그 이단 교리는 잘못됐지만 부흥한 거는 야 무슨 뭐 비법이 뭐가 있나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열심히 좀 들여다보고 찾아보고 비법이 뭘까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그래도 하는 데는 뭔가 노하우가 있을 텐데 보니까요, 예, 그 사람들은 예, 사람들을 잘 파악하고 심리를 잘 파악하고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전도의 방법을 계속해서 바꿨다는 거예요. 그때그때. 그러니까 옛날 같은 뭐, 뭐, 뭐 이거는 절대 뭐 고집하는 게 없이 그때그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 예, 계절이 지, 바뀌면은 여러분 옷을 갈아입잖아요. 겨울이 되면 이런 오리털 파카도 입고, 이제 봄이 되면 얇은 걸 입고, 여름이 되면 짧은 팔을 입는 것처럼 우리가 계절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옷을 계속 갈아입는 것처럼 갈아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의 방법.
예, 그런 것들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적절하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바뀌지 말아야 되는 게 있죠. 우리의 몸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 본질, 복음의 본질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절대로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예, 하지만 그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라든지 설명하는 방식은 그 상황에 따라서 시적절하게 예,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그 시적절하게 바뀌다 보니까 이제 복음까지도 완전 부정해버리게 되, 되는 거죠. 그런 건 이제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뀌어야 될 것과 바뀌지 않아야 될 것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붙들어야 되는 거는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 이거는 절대 바뀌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이제 잘못 이제 성경을 해석하다가 보니까 예수의 절대성, 구원자라는 절대성을 포기하고 뭐 다원주의도 얘기하는 거, 이런 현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아기를 이렇게 욕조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목욕을 시키잖아요. 그런 다음에 뭐 이렇게 목욕물 더러워진 걸 이제 다시 행, 아, 아기를 새로 닦여주려고 이렇게 버리고, 버리잖아요. 근데 그 목욕물을 버리다가 아기까지 버리는 거라고 이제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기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 어떤 전도한다고 새롭게 해석한다고 해서 복음의 본질까지도 다 버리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해야 될 것과 변하지 않아야 될 것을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여튼 그런 접촉점을 잘 찾아서 오늘 그 물을 붓는 의식을 통해서 생수의 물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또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났잖아요. 그때도 또 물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직장 안에서 어떤 사람과 어떤 공통된 접촉점을 잘 지혜롭게 찾아서 그거를 전도할 수, 예수님처럼 그것도 하나의 좋은 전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한테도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십팔 절 나눌 때 외쳐 이르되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아, 여기서 외쳐라는 예, 단어는 요한복음에서 주로 매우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얘기할 때, 강조할 때 외쳐라는 말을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 삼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여기는 예수께서 서서 외쳐, 더 강조하는 거죠. 외쳐도 강조인데 서서 외쳤다라고 매우 주, 매우 중요한 진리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 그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은 구원의 보편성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수를 마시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아멘.
모든 사람들이 지위고와 신분과 인종에 상관없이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리 결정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초청장을 선행은총으로 다 주셨어요. 우리가 이 초대에 아멘하고 응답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이 세상에서도 높은 사람들이 여러분 뭐 식사를 이렇게 초대하거나 초청장을 준다 그러면은 어, 참 영광스러운 거잖아요.
아멘.
굉장히 높은 분이 나를 초대하셨구나. 그럼 영광스럽죠. 근데 하물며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우리를 초청하셨다 그러면 그거보다 기쁜 게 없습니다.
아멘.
근데 이제 가치는 뭐예요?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그 가치를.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생을 주고 멸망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초청장을 다 발부를 하셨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아멘하고 응답해서 그 초청에 응한 거고요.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초청장을 다 받았지만 그거를 노멘하고 받지 않고 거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품고 사랑으로 기도해야 되고 또 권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마중물의 원리입니다. 우리 삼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삼십팔 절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우리가 이제 그 일반적인 물을 먹고 마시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야. 희소성의 원리죠. 먹으면 없어지는 거야. 더 생겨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요, 보니까 뭐예요? 더 솟아난다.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주님이 주는 물을 마시면요, 더 솟아나는 거예요. 이 그 수가성 과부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물은 더 마시면 마실수록 더 풍성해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이 우리를 넘쳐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흘러 넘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흘려보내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우리 시골에 가서, 저는 이제 서울에서만 주로 자라서 시골 잘 생활을 몰랐는데, 이제 여름방학 같은데 이제 시골에 작은 아버지 집에 가서 사촌들이랑 막 놀고 이렇게 하면은 옛날에 그 마당에 보면 막 이렇게 땀 나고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등목도 하고 샤워도 하고 있는데, 그 펌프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거 어렸을 때 제가 그 시골 가서 처음 봤는데, 근데 작은 아버지가 야, 그거 물 다 쓴 다음에 그 바가지에다가 물을 한 바가지를 꼭 다 쓴 다음에 남겨놔야지 다음 사람이 쓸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음 봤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그게 마중물이라는 거더라고요. 마중물. 그 물을 갖다가 거기다가 부어야지만 물이 끌어올려서 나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물은 바로 이 마중물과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우리가 부었을 때 그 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물이 저 솟아나와서 펌프처럼 풍성하게 모든 사람들을 다 적실 수 있는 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십팔 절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이 솟아나는 샘물이 점점 많아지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는 네 가지로 가치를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를 뭐 기독교 윤리학에서는 가치 체계론이라고 이제 뭐 어려운 말을 쓰는데, 제가 보니까 네 가지 가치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가짐의 가치, 그리고 두 번째는 됨의 가치, 그리고 세 번째는 나눔의 가치, 그리고 네 번째는 섬김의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뭘 가지려고 그러잖아요. 의식주도 다 갖는 거고요. 돈과 권력과 명예도 우리가 다 갖는 거죠. 뭔가 가지려는 가치를 추구해요. 근데 그거를 꼭 우리가 나쁘다고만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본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의식주를 우리가 갖고 있어야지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가짐의 가치만 충분 조건으로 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모두예요. 그 이상의 아무 다른 가치도 추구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그거는 그냥 우리가 필요한 것이지 그거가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그 사람들이 통계 낸 거 이렇게 보니까 뭐 행복지수 그런 통계들 우리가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서 다 여러 통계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이 결론적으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이 가짐의 가치, 물질이라는 건요, 어느 기본적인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그 이상이 넘어가면 거기에 행복에 별로 좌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절대 빈곤 상황에서 행복할 수는 없죠. 먹을 것도 없는데 우리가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입을 것도 없는데 행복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게 해결이 되면 그게 더 많고 적고가 우리의 행복을 좌우하지 않는다는 게 그 사람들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짐의 가치는 우리에게 필요 조건이지 절대로 충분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가짐의 가치만 막 그냥 그것만 추구하는 분들 있잖아요. 전혀 영적인 요소가 없죠. 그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에, 그 됨의 가치입니다. 됨. 그러니까 무엇이 어떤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그러고 되려고 그러고, 에, 그런 됨의 가치들이 있죠. 근데 이 에, 가짐의 가치와 됨의 가치는 희소성의 원리예요. 내가 뭔가 돈을 많이 가지면 다른 사람이 덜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됨의 가치도 마찬가지죠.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뭐가 되면 다른 사람은 그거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 우리가 영적인 신앙적인 가치는 뒤에 나오는 나눔과 섬김의 가치입니다. 나눔과 섬김의 가치. 그래서 이제 나눔이라는 거. 그러니까 나누면 나눌수록 그게 희소성의 가치가 아니라 배가성의 가-, 원리예요. 희소성의 원리가 더 커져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 그 교회학교 어린이들 노래 중에도 있잖아요. 사랑은 이렇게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진다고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배가성의 원리예요. 사랑은 많은 사람하고 나눌수록 더 좋은 거잖아요. 예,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사랑을 이 사람한테 줬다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나누면 사랑이 크고 우리 열 사람이 나누면 사랑이 더 커지는 거잖아요. 자꾸 커지는. 그게 이제 나눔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섬김의 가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섬김의, 그 섬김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요, 어, 옛날에 자연인들은 가짐의 가치하고 그리고 됨의 가치만 추구하고 살다가 우리가 주님 만나게 되면 나눔의 가치를 알게 되고 그리고 섬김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요, 에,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게 되고, 오늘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되고 또 그것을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사명을 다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면은 그 어떤 환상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환상이 나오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환상 속에서 자를 가지고 그 물을 이렇게 재보니까 처음에는 그 발목까지 오다가 그 다음에 무릎까지 오고 그 다음에 허리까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수영할 수 있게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온다는 그 환상이 있습니다. 이 강물이 바로 생명을 주는 그 물입니다. 생수입니다. 그 에스겔서 이제 그 이후에 보면 사십칠 장 육 절에 보면 그 이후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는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주님께서 나오는 그 생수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곳마다 죽은 것들이 다 살아나게 되고 식물이고 생물이고 다 살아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받은 그 생수의 강을 우리를 통해서, 이거는 희소성의 원리가 아니라 배가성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해주고 나눠주고, 또 우리 지난 주간에도 보니까 우리 교우들께서 쿠키를 그냥 정성스럽게 만드시고 포장을 해가지고 또 여기 로비에서 나눠주고 전도하고, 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는 겁니다. 그, 그 일이, 그 헌신을 통해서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올 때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고 더 그게 풍요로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생수의 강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우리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 사도 요한은 이 생수의 강이 성령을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이 무슨 뭐 가슴에서 흘러나오고 다리에서 흘러나오고 머리에서 흘러나온 게 아니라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예, 배에서 흘러나온다. 왜 그 많은 것 중에서 배에서 흘러나올까? 이 배라는 것은요, 인간의 어떤 욕망과 탐욕을 상징합니다. 그 인간의 그 몸 가운데 군살이 제일 많이 생기는 게 이제 배, 배라 그래요. 그래서 오늘 교회학교 어린이들도 우리 예수님 출생하신 곳 베들레헴이라 그랬는데, 배 많이 나온 사람, 배 둘레 햄이 많은 사람이 이제 베들레헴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배, 배 살이 제일 많이 찌고, 그리고 제일 안 빠지는 게 또 그 뱃살이 제일 안 빠져요. 왜냐면 다른 데 다 빠진 다음에 마지막. 그러니까 인간의 그 욕망, 인간의 탐욕을 상징하는 게 배, 바로 배라고 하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면요, 그 인간의 그 기본적인 욕망까지도 이렇게 다 변화시켜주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잘 바뀌지 않, 않습니다. 사실 사람은 안 변해요. 근데 변, 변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해요. 아, 그런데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예요. 그 변하지 않는 인간이 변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게 어떻게 변합니까?
성령의 역사로만 변해요. 그냥은 안 변합니다. 사람은 그냥은 안 변하고요. 성령에 사로잡힐 때 성령이 우리의 배에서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망과 탐욕스러운 이 배에서부터 변하지 않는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빠 거 이거. 이건 초코고 이거 이건 뭐야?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
나는 아빠는 좀 단 아빠 많이 아빠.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있을 때 예수의 영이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생명으로 살게 될 때 우리의 배에서 가장 인간의 욕망과 탐욕의 근본이 되는 우리의 배에서부터 변화되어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거 되고 이렇게 하면 이거 돼요. 아빠 뭐가 더 좋아? 왜? 너?
예전엔 가짐의 가치와 됨의 가치만 추구하던 내가, 욕망에 사로잡혀 있던 내가 나눔의 가치와 그리고 섬김의 가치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초코 진짜 많은 거야. 이건 초코 많은 거야. 어, 아빠도 초코 많은 거.
예, 중국에서 교회가 극심하게 탄압을 받을 때 이십 세기 복음을 전했던 이 워치만 니라는 분은 예, 젊었을 때 그 의사로부터 이제 몸이 너무 약해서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아빠, 아빠. 근데 어, 아프리카는 물 어때? 왜 흙탕물을 물 먹고 흙탕물 흙탕물 어, 쓰는데
너 이제 에, 얼마 살지 못할 거라라고 이렇게 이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자기가 계속 선교를 할 수 있게 에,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어, 어, 물 말고 흙탕물 있어?
근데 기도하다가 어느 날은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자기가 배를 타고 이제 선교를, 중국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양자강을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큰 바위 같은 장애물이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 물을 많이 쓰면 어, 흙탕물이 되고 아프리카 흙탕물 되고 어, 물, 물 있어?
그러니까 마치 이제 자기 모습 같아요. 자기가 선교를 하다 병에 걸려서 이게 장애가 된 거잖아요. 더 이상 못하게 된 거잖아요. 장애물이 있는데 꿈속에서 하, 답답해가지고 주님 저거 어떻게 하나요? 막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음성을 그 꿈속에서 들려주시냐면, 내가 저 바위를 치워줄까 아니면은 물이 흘러넘쳐서 저 바위를 건너뛰게 해줄까.
아프리카 공화국. 아, 공화국. 공화국은 뭐야?
그러니까 그 분이 이제 워치만 니가 물이 흘러넘쳐서 저 바위를 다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제 기도 가운데 그 장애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거기에 생수의 강을 흘려 보내시니까 그게 장애물이 되지 않고 그 장애물을 다 그 위에서 배가 흘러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응.
강물이 흘러넘치면 그런 꿈을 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네.
그래서 아무리 큰 이 세상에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생수의 강을 흘려부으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면 그거를 다 뛰어넘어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야? 단,
그래서 우리가 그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 뭐라 썼어?
여러분 뭘 기도하십니까? 주로 육신의 일만 혹시 구하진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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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으십니까?
정말 우리가 성령의 지혜를 달라고 구하시고요. 또 성령을 매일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일은 제가 기도를 안 가르쳐줘도 여러분이 스스로 셀프로 잘 구하시는데 이런 거는 좀 제가 여기서 설교 시간에 말씀을 해주셔야지, 아 참 내가 그거를 놓쳤네 그러고 이제 하신다는 거예요. 예. 꼭 구하세요. 예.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도 어, 기도에 대한 얘기 야고보서 할 때 기도의 내용이 뭐냐, 컨텐츠가 지혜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령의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의 지혜를 달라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 계속 나와요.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게.
나 이재근 목사.
여러분이 성령을 구하면 성령 주시지 않겠습니까?
나 이재근, 이재근 뭐야?
예, 저는 제가 뭐 여기 항상 올라, 뭐 당연한 일이지만 여기 앉아서 늘 예배 전에 기도할 때 성령의 임재를, 기도할 때도 제가 목회 기도도 항상 성령의 임재를 구하잖아요.
어? 목사님 왜 이재근 목사님 했어요?
늘 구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똑같은 거 반복하지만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세 글자 만드는 거야?
그래서 저도 성령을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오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이 임재하셔서 예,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달라는 기도를요, 예배 시에 맨날 그 기도 항상 어떻게 보면 같은 기도지만 그 기도를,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성령이 이 시간 여러분께 임재하셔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이 시간에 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능력 다 주게 해달라고 이렇게 구합니다.
그러면은 한, 한 글자라도? 왜? 그러면 수요장도 괜찮은 거니? 그러면 목사님 이름이 목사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인 기도하실 때 육신의 것들도 구하시지만 그거는 뭐예요?
왜 그냥 목사야?
필요 조건이, 충분 조건이 아닙니다.
그럼 이것만 쓸 수 있는 거야?
충분 조건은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누가 조정하는 거야?
그래서 성령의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컴퓨터? 컴퓨터가 아니 방금 그거 했는데 사십 점은 사십 점은 뭐야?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를 구하고 성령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그 생수의 강이 여러분의 배에서도 흘러 넘쳐서 또 그 주님의 축복을 흘려 보내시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 점. 응. 어?
아멘.